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패턴과 미래를 예측할 수 없을 때 무엇이 지혜인가? 왕이라는 메타포로 표현되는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로서 그분의 뜻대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고 하시는 분이십니다. 왕의 입에서 어떤 명령이 나올지 모르는 것처럼 죽음이나 전쟁 등의 재앙은 언제 닥칠지 모릅니다. 언제든 나쁜 일이 생길 수 있음을 염두에 두는 것이 지혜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전도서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절대 주권자 앞에서의 지혜로운 자세, 오 절부터 팔 절, 장래일을 알지 못할 때의 지혜. 오늘 본문 전도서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전도서 팔 장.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칠 장 이십육 절의 죽음보다 쓴 여인과 본문 이 절부터 사 절의 왕이라는 표현은 규범적 지혜에 흔히 사용되는 메타포입니다. 전도서는 이러한 어휘를 사용함으로써 규범적 지혜에 익숙한 독자들의 주의를 집중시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같은 어휘, 유사한 표현이라도 반성적 지혜는 규범적 지혜와 다른 의미로 혹은 다른 강조점을 가지고 사용하게 됩니다. 이 차이점을 이해하는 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얼굴빛을 바꾸는 지혜. 사물의 이치를 아는 지혜자의 얼굴에는 광채가 납니다. 성공과 실패, 눈물과 웃음, 의인과 악인이 뒤섞여 세상에서 한계와 가능성을 모두 안고 사는 인간의 본질을 알고 너무 낙관하지도 너무 비관하지도 않고 그래서 너무 조급하지도 않고 너무 안주하지도 않는 조화와 균형의 삶이 가져다준 얼굴입니다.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는 이 모든 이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백성들입니다. 올 한 해 끝에는 주께서 주신 광채로 빛나는 우리의 얼굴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권력자 앞에서의 지혜. 왕이 늘 지혜로운 것도 아니고 정의로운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도 말이 곧 법인 절대 권력자 앞에서는 진퇴양난의 어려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지혜롭기에 왕의 말이 옳고 그름을 더 잘 알 것이고 그래서 더 괴로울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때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력이니 권위를 존중하고 맡겨진 일을 주어진 상황에서 해내는 것이 참 지혜입니다. 때로는 옳은 것을 옳다고 말하고 틀린 것을 거절하는 일 자체보다 언제 어떻게 그것을 할 것인지가 더 중요합니다. 순수한 용기가 늘 지혜는 아니며 신중한 기다림과 인내가 항상 비겁한 것도 아닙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해 아래 지혜의 한계입니다. 아무리 때와 방법을 분별할 만큼 지혜로워도 사람은 반드시 한 번은 죽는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판단할 수 없는 일들도 있습니다. 인간은 그만큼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생명을 원하는 만큼 연장할 수도 없고 죽는 것도 맘대로 할 수 없고 전쟁에서 안전을 장담할 수도 없습니다. 악의 위력은 여전히 압도적입니다. 그것이 해 아래 지혜의 한계입니다. 이런 인간이 양심을 견지하면서 부패한 세상과 그 권력 구조 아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는 말씀을 실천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이념이나 정당이나 학파나 지도자도 우리가 바라는 참 자유를 주지는 못합니다. 권력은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는 대가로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차별과 배제와 낙인을 찍는 선택은 가장 쉽지만 가장 근시안적이고 어리석은 결정입니다. 지도자의 한계를 아는 만큼 내 선택의 한계를 아는 겸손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하나님 말씀 부여잡고 늘 깨어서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